안녕하십니까. 월가탑 부동산의 공동화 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경북 경산시 와촌면 소월리에 위치한 신축 공장창고 매매입니다. 대지 2110평, 건평 301평입니다. 임대료 5천에 500이며 매매가 31억입니다. 동영상 및 사진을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본 물건은 청통와촌 톨게이트에서 약 5분이 소요가 되고 왕복 기차선이 약 200m, 5m 도로에 접하고 있어 도로 접근성이 좋고 25톤 대형차 진입이 가능합니다. 공장 입구에서 바라본 전경입니다. 대지 2100평, 계획관리지역으로 약 540평 추가 건축이 가능하며 많은 물건 적재가 가능합니다. 중량을 잴 수 있는 계량대입니다. 공장 전경입니다. 공장으로 허가가 나 있으며 임대인 경우 공장 등록이 어렵습니다. 공장 입구는 가로 약 4.8m, 세로 4.8m로 두 개가 설치되어 있으며 중간에 있는 기둥을 제거하여 가로 9.6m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또한 전력 290kW이며 수도는 상수도 및 지하수가 설치되어 있고 오수처리시설은 기타 오수처리시설로 하루에 8톤이 가능합니다. 공장 입구 쪽에 사무실 및 기숙사 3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건물 정면에 화장실 2개가 있어 남녀를 구분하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공장 내부입니다. 가로폭이 약 20m, 세로폭이 49.3m, 높이가 약 11.5m입니다. 기둥에 호이스트를 설치할 수 있는 브라켓이 있어 필요시 설치가 가능하고 LED 등이 설치되어 있어 전기세를 절약하실 수 있습니다. 잠시 동영상을 멈추시고 공장 사양을 보시기 바랍니다. 공장 내부 동영상입니다. 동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